자, 보면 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이 세타인 어떠한 직선이 있어. 그럼 이 직선을 말할 수 있겠네요. 0,1을 지난다 했으니까 기울기가 뭐겠어? 이 직선 기울기가
탄젠트.
탄젠트 세타지.
네.
그럼 요렇게 표현해줘야 돼. 됐나요?
네.
그 다음 어떠한 점 px, y에 대해서 원 위의 점 t에 대해서 AP가 원과 만난 점 중 P, 이걸 Q라고 하고 세타라고 하자. 그럼 PQ의 길이의 제곱, PQ의 길이를 구해달래. 맞지?
네.
원 입장에서만 보면 돼. 현이지, 현.
네.
이게 현 아이가 이거. 맞니?
네.
그럼 이거는 이렇게 표현해볼게. 왜 그렇게 하는지 잘 보세요. 현이 나오면 해야 될 짓거리가 있거든요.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그으면 되거든. 수선의 발 맞지? 그리고 이렇게 같다라고 해주면 돼. 그러면 이거는 반지름 취급을 당하는 거지.
네.
이해 가요?
네.
그럼 반지름 2루트 2라고 하고 요 길이는 점과 직선 사이 거리. 이 직선과 원의 중심 0,0 거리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야. 이해 갔나요?
네.
그래서 루트에다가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1 분의 0,0 대입하면 1이지 않습니까?
네.
이거 탄젠트 제곱 플러스 1 하면 뭐 생각나는 건 없니? 친구.
네.
탄젠트 이거 친구 임마.
시컨트.
탄젠트 친구 시컨트 맞지?
네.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1에서 양변에 C제곱으로 나누면 탄젠트 제곱 플러스 탄젠트 제곱 x 플러스 1은 시컨트 제곱 x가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이거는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는 거고 루트 a의 제곱 뭐랑 같다 했어 쌤이?
네. Y 플러스 마이너스 A.
뭐라고? 누가 그러는데?
절대값.
절대값이다. 제발. 누가 계속 이거 풀마라고 알려주는 거야 대체. 이거는 절대값 시컨트 세타 분의 1이야. 근데 세타는 제1사분면의 점이죠. 뭐 1사분면의 점이니까 이 점을 지나면서 1사분면의 점이면 무조건 직선과 x축이 이루는 양행각은 1사분면의 각일 수밖에 없어요.
네.
이해 갔나요? 그래서 시컨트는 양수 취급을 당하는 겁니다. 이건 습관이 되라. 누가 풀마라고 알려주냐 계속. 됐어? 그래서 얘는 결론적으로 코사인 세타랑 똑같은 거 맞아요?
네.
굉장히 간단해지지? 얘 길이가 코사인 세타 되는 거야. 그럼 요 길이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어요.
루트 뭐?
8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친구야. 그래서 이 PQ의 길이 이거지? 2배. 이런 식으로. 이게 L 세타다 라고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뭐 하래요?
미분을.
그래서 L prime 세타는 2 놔두고 천천히 해. 이거 조심해야 돼.
네.
2 놔두고 2루트 8 빼기 코사인 제곱 세타 분의 얘 미분이지.
네.
그러면 천천히 마이너스 2 코사인 세타 곱하기 속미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거 이거 이렇게 지워주고 됐나?
네.
그래서 4분의 파이 대입해주세요. L prime 세타가 아니라 L prime 4분의 파이는 코사인 4분의 파이가 2분의 루트 2잖아요.
네.
제곱하면 2분의 1이겠죠?
네.
이거 분의 이거는 부호 계산해주면 2, 그 다음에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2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얘는 루트 2분의 7이 아니라 15분의 1이 되는 겁니다.
네.
이해가요?
네.
그래서 루트 15분의 루트 2가 돼서 루트가 아니라 15분의 루트 30이 최종답이 되겠습니다. 이해 가셨습니까?
네.